흑석뉴타운 흑석 십일 구역이 이르면 유월 말 이주에 나섭니다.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지 일 년여 만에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하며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. 분양도 내년 유월이면 이뤄질 전망입니다. 박상학 기자의 보도입니다.
흑석 십일 구역 재개발조합은 지난 십일 일 관리처분 계획 수립을 위한 정기총회를 마치고 동작구청에 관리처분 인가를 신청할 계획입니다. 지난해 삼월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지 일 년 만입니다. 조합은 오월 말쯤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빠르면 유월 말부터 본격적인 이주에 나설 예정입니다. 조합원과 세입자 등 이천백여 가구가 대이동을 시작합니다.
건축 그 혁신 일 호 시범 사업이라 조금 특별 공건축가를 또 선정해서 했거든요. 그래서 좀 빠르게 하는 거죠. 심의를 좀 원스톱으로 줄여가지고 통합 심의를 해서 우리가 좀 기간을 줄였어요. 단축을.
총공사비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흑석 십일 구역은 십육 층 스물다섯 개 동 천오백구십 가구가 들어섭니다. 지난해 하이엔드 브랜드를 앞세운 대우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됐습니다. 이주와 철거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분양은 내년 유월쯤 이뤄질 전망입니다. 임대 물량을 제외한 오백오십여 가구가 일반 분양으로 나오는데 평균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팔백십만 원으로 결정됐습니다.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십이억 원이 넘습니다. 인근 흑석 칠 구역을 재개발한 아크로 리버하임 팔십사 제곱미터 거래가가 얼마 전 이십오억 원을 넘으면서 한강 조망이 가능한 대단지인데다 반포동과 가까운 흑석 십일 구역에 대한 기대도 높아졌습니다. 다만 관리처분인가 이후엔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물건 등을 제외하곤 조합원 지위양도가 불가능해 주택을 매수해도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. HCN 뉴스 박상학입니다.